아, 공부하기 너무 힘들어. 아, 오늘도 수학, 영어 열심히 했다.
아, 또 든 사람 막개비. 아.
백 점은 언제 맞을 수 있지?
아, 진짜.
우동 먹고 해야지.
와.
야!
심각한데?
공부도 체력이죠. 내일은 꼭 이십 점을 맞기 위해 저는 오늘 두 가지를 먹겠습니다. 우동을 잘하는 집이고 그리고 또 돈가스가 맛있는 집입니다. <laughs> 저는 이 집 우동 다 좋아하는데 일단 네, 살짝 날씨가 따끈따끈해질 때는 시원하게 냉우동을 하나를 선택하고요.
오늘 십 점이에요. <laughs>
등심 돈가스 이렇게 주문하겠습니다.
음, 냉동.
어우, 뭐 저라면
오야.
딱 좋죠. 와우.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는 맛이 가장 무섭습니다.
어.
음, 보고만 있기 힘들어요.
음, 일, 일식 돈가스군요.
아우. 그렇습니다.
네. 아유, 갈아서.
그렇죠. 고소함을 배로 배로. 아, 하이라이트 영상이군요.
어우.
네, 오늘 제가 먹을 것을 미리 보여드리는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어, 근본 있구만.
네, 저 여기 그 이제 횟수로 이 년 넘었죠.
그렇죠.
아까 삼 년째인가? 우연, 우연하게 왔던 우동집인데요. 제가 진짜 검색해서 왔던 우동집인데 자가제면하고요. 그리고 또 육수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서비스가 너무 좋은 게 면을 추가로 그냥 무료로 주세요. 그래서 좀 이렇게 배가 크신 분들도 네, 얼마든지 든든하게 드실 수 있고, 아니, 무엇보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서 온 가족이 좋아하고 저는 주변에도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
와.
이 가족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왔을 때 이거, 이거 아주 좋아요. 이거. 아, 고맙습니다. 음.
이거 점심에 이거 샐러드 소스 이쪽 있어요?
네, 샐러드 소스 있고, 와우, 등심 돈가스 나왔습니다.
돈가스가 뭐 이렇게 많아요?
아, 이거 미처 못
우와.
일 인분입니다.
봤는데. 이거 어린이들 왔을 때요.
우와.
이거 밖으로 나가지 않게 잘 이거 해봐 이러면 핸드폰 안 보고요. 이거 집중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이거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죠. 이거 보세요. 이게 살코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지방하고 같이 다 비율이 너무 좋죠. 그래서 이게 입에 넣으면 환상적인 맛이 나요. 환상적인 맛. 그런데 여기 또 좋은 게 뭐가 있냐면 다양하게 찍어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소금인데요. 제가, 제가 손에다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도 되나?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토판염이라고, 토판염이 이제 그 갯벌 다져가지고 거기서 만든 천일염 소금인데 이게 미네랄이 엄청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돈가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잠깐만, 우동은 아직 안 나왔지만 따뜻한 음식을 오래 기다리면, 기다리게 하면 안 되죠. 제가 먼저 소금을 뿌린 소금을 뿌렸습니다. 네, 소금 맛. 진짜 신기하다니까요.
더 맛있어요, 저렇게 먹으면.
아, 이렇게 두툼한 고기가 정말 부드럽게 씹혀요.
기름진 맛도 적게 먹으면 굉장히 깨끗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깔끔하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입. 저 이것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요. 고기가 마치 식빵 같아요.
고추냉이.
식빵의 속살처럼 부드러워요.
요걸 이렇게 올려 먹으면 그나마도 있을 수 있는 어떤 돼지의 향이라든지 또는 약간의 느끼함마저도 잡아주고 이 고추냉이 향이 약간 이거 뭐야 레몬이야? 싶을 정도로 상큼하게 마무리를 해주죠. <laughs>
상큼하게.
오, 표현.
음,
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저렇게 직접 면을 매일매일 쓰실 걸 이렇게 제면을 해요. 그래서 점심 장사하고 브레이크 타임 안에 또 이제 저녁 장사 하실 걸 마련을 하십니다. 근데 좀 면 길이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이게 한 번에는 다 안 딸려오는데 또 나눠 먹으면 감질나서 이걸 끝까지 한 줄을 다 먹고 싶은 막 욕심이 나게 하는 그런 면이에요.
아, 면발 좋은데요. 어휴, 맛있겠다.
어, 마켓비 모르는 집이에요?
네, 저 아직 그 말만 음, 네, 많이 들었고 아직 못 가봤어요, 제가.
오. 네.
그렇구나.
고맙습니다.
돈가스는 에피타이저.
잠깐만 기다려.
<laughs> 입맛을 지금 이제, 그렇죠.
어, 그리고 마지막 한 입을.
끌어올려 놓으면 진짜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요 돈가스 소스에다가 콕 찍어서 먹습니다. 음.
가장 자극적인 면.
돈가스 하나를 가지고 벌써 세 가지 맛을 먹었죠. 여기서 끝나느냐? 절대 아닙니다. 여기 또 너무 맛있는 구-, 조합이 뭐냐면 요 양배추 샐러드. 요 드레싱 제가 밑에 부었는데 드레싱 정말 상큼해가지고요. 뭐 푹 안 묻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샐러드를 살짝 덜어서 돈가스에 올릴 거예요. 돈가스에 싹. 요걸 좀 이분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동이 이게 원래 차갑게 먹는 우동이긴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안 되니까 저는 여기 따뜻한 우동도 진짜 좋아하지만 요거 아주 별미입니다. <gasps> 지금 그릇부터 엄청 차가워요. 이거 왜냐면 차게 먹는 거거든요. 이렇게 우동면을 차게 해서 이렇게 요게 이제 육수입니다. 육수인데 차게 해놓은 육수고 따뜻한 우동은 요걸 가지고 물을 넣어서 좀
어, 소주인가요?
그렇죠.
끓였다면, 좀 연하게 끓였다면 얘는 굉장히 농도가 진합니다. 그래서 짜죠. 그래서 요 육수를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부어서 먹으면 돼요. 적셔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선영 씨 이거 국물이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국물, 국물이 있, 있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얘는 국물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네, 간간한 이 육수에다가 이렇게 비벼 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적셔가지고
면에 살짝 코팅?
그죠. 얼핏, 얼핏 보면 비빔우동 같은 스타일?
아, 그쵸?
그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차고
촉촉하게 육수만 적셔가지고.
네.
음.
시원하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 든다니까요. 좀 덜 익었나? 덜 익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요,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이게 이에 쫀득쫀득하게 붙는 맛도 있고 음, 이 씹으면 씹을수록 면이 이런 맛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진짜 면 딱 집중할 수 있는 붓카케 우동, 냉우동입니다.
꼭 씹으면 저는 그렇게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이 면 두께가 글쎄요, 약간 우동 먹는 재미를 더해주는 것 같아요.
아우, 면 탄성 봐.
그러니까 정말 아주.
그리고 면양이 적지 않네요.
많아요.
예, 면양이 적지
그런데도
면이 너무 길어.
않아.
눈치 안 보고 더 추가로 드실 수 있게 딱 키오스크에 해놓으셨어요.
그렇죠? 달라요. 음. 자루 우동은 깨끗하게 씻은 우동을 이렇게 물기를 뺍니다. 받쳐놓고 간장 종지에다가 이제 찍어 먹는 게 거고요. 얘는 이제 부어서 적셔 먹는 우동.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죠? 음?
사장님, 그 뭐 음식점이 워낙에 입소문이 많이 나 있기는 해요.
네.
가족 단위 관광, 아, 그 손님들이 좀 많은 편인가요?
네, 그쵸. 아무래도 이제 애기들 방학 때나 학생들 방학 때나 아니면은 이제 학교 갔다 와서 저녁 시간에 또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음.
주말 같은 경우에 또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뉴를 이제 우선적으로 좀 이렇게 뽑아보면 거기에 빠지지 않는 게 일단 돈가스고요.
그죠. 실패가 없죠.
네, 그리고 또 우동 이런 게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유독 또 맛있으니까.
네.
이 두께, 이 식감. 근데 요, 요 두께가 제일 식감이 좋은 건가요?
네. 네. 이거 우동도 제가 알기로는 가게마다 조금씩 자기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이나 그런 것 따라서 두께나 아니면은 뭐 먹었을 때 식감?
네, 반죽의 정도 뭐 이런 거.
예, 예, 그런 것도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 저는 이제 제가 먹어봤을 때 지금 우동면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요거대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이거 냉우동하고 따뜻한 우동하고의 그 어떤 익힘 정도가 좀 차이가 있나요?
네. 아, 차이가 있으면은 더 맛이 좋아지죠. 이제 냉우동 같은 경우는 덜 삶아버리면은 딱딱해서 이게 씹을 수가 없어요. 예, 근데 그래서 그 익힘 정도를 그날그날 면의 뭐 습, 날씨의 습도나 아니면 면의 두께 아니면은 면의 그런 질감 같은 거를 만져보고 시간은 저희가 매일매일 바꿔요.
오.
뭐 오 초에서 십 초, 길게는 뭐 일 분까지도 이렇게 바꾸고 이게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항상 일 년 내내 똑같을 수는 없어요. 날씨가 다르고 계절이 다른 것처럼 면도 조금씩 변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저희가 캐치를 해서 일단은 삶아서 먹어보고 오늘은 이 정도 삶으면 되겠다. 그래서 항상 체크를 하는 편이고 따뜻한 우동 같은 경우는 조금 덜 삶아요. 그래야지 먹었을 때 식감이 조금 더 살아있거든요.
오.
이게 면이 빨리 퍼지거든요. 따뜻한 육수에 들어가 있을 때는.
아, 저 사장님이 너무 많은 것들을 잘 하고 계시는데 혹시 앞으로는 또 어떤 것들을 뭐 새롭게 하고 싶다 또는 이제 우리 오시는 손님들한테 어떤 또 뭐 이렇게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 이런 어떤 꿈 있을까요?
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름이니까 또 이제 네, 소바 쪽으로 이렇게 해서 네, 네, 뭐 이제 말차 소바, 네, 녹차 가루를 이용한 이렇게 말차 소바거든요.
네. 혹시 신메뉴 나와요? 기대됩니다. 아, 소바. 그것도 역시나 자가제면 하셨어요?
네, 그것도 자가제면.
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거 좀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그냥 하루에 그냥 어느 정도 한정 판매만.
아, 제한된 수량만 해서 하시는 걸로.
네.
어, 여러분 놓치시면 큰일 납니다.
네. 네.
네, 한정 판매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저 제가 열심히 먹고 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장님 말차 소바 하나 더 준비 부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뭐야? <laughs> 뭐 시키겠다는 얘기잖아.
<laughs> 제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내일 이십 점을 맞기 위해 열심히 먹어야 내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오야, 좀 맛있겠다.
그러니까 저 사장님은 면에 생명을 불어넣는 분이에요.
와.
그날 그날마다 그 아까 들으신 것처럼 삶는 정도, 시간 이런 것들 다 고려하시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어머? 어머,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어쩜 이렇게 윤이 반질반질 나죠?
모르는 사람이 보면 미역줄거리인데요.
아, 얘는 그러니까 소바니까 메밀,
와.
어, 그렇게 보일 수도 있,
메밀에
어, 근데,
해초면처럼 보일 수도 있겠어.
말차를 섞은 거예요.
근데 엄청 탱글탱글해
예,
일단 면부터 먹어볼게요.
보여.
해초면 같아 보이네요, 지금은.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이거 메밀인데도 메밀소바인데도 어, 쫀득쫀득해요.
어우, 색깔이 아주 진짜 예쁘네.
물론 이게 우동이랑은 다른 쫄깃거림인데 어, 저는 소바라서 좀 약간 뚝뚝 끊어지고 조금 더 그렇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얘도 쫄깃쫄깃한 식감이 있고요. 말차 향은 막 그렇게 강하게 나진 않아요. 저는 원래도 녹차 아이스크림, 뭐 녹차 이런 거 좋아하기는 하거든요. 네. 일단 향도 살짝 있기는 하지만 음, 찌유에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일단 면 자체를 엄청 시원하게 네, 차갑게 씻어서 주시고요.
찌유는 짭짤해요. 이거는 북악의 찌유랑 같나요?
찍어 먹으면 또 아주 별미입니다.
역시 네, 짭짤해요. 그래서 얘는 듬뿍 찍어 먹으시면 안 되고 네, 살짝 적셔 드시는 걸로. 저는 취향껏 넣으라고 하셨지만 저는 일단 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적셔가지고 먹어볼게요. 아, 이거 괜찮네. 저는 여름에 요, 요걸로 <laughs> 정했습니다. 저는 여름에 요걸로. 네. 올해 또 더운 날이 많을 거래요. 여러분들 시원한 거 땡기시면 와서 이렇게.
사장님이 잘 먹어야 된다.
음.
뭐 뒤에서 지켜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지켜보고 있다.
아니 도대체 무슨, 무슨 얼음물에다가 얼마나 냉수마찰을 시켰는지 면이 진짜 시원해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우동 한 그릇 그냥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그 우동 한 그릇에 너무나 많은 감성과 <laughs> 노력과 그리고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Going down, time is running out, no one else around but me.